같이 하자는 게 아니야.
아, 네.
싫어?
이렇게. 아니, 괜찮아요.
그러면 너 유튜브 방탄브라더 구독해라.
아, 네.
<laughs> 홍보, 와우. 홍보 방법이 참.
동료는 옛날에 이런 말이 있어.
원피스인데?
패배한 장수는 용서해도 배신한
동료가
응?
장수는 용서하지 않는다.
아,
뭔 말인지 알지?
네.
아, 오늘.
패배한 장수는 다시 고쳐 쓸 수가 있어. 하지만 배신한 장수는 또 배신하기 때문에 조조도 배신하는 장수는 그냥 가차없이 다 죽였지.
아, 이번엔 운이 왜 이러지?
아, 네.
왜 여기도 내리지?
자, 형의 동료가 됐으니까 형을 배신하는 거는 곧 죽음이야.
2명 내려요.
뭔 말인지 알지?
<laughs> 아까 방탄브라더 형 팀킬 당했는데, 로니로.
네. 네.
아,
그리고 배신하는 사람은 그 사이 나가서 또 어디에서도 쓸 데가 없어?
두 번
<laughs> 아이, 이건 이건 실화야.
맞아요. 와, 여기 사람 있어. 저 여기 1평집, 1평집, 1평집.
몰랐어?
여기, 여기, 여기.
같이 할 수 있지.
아, 도망간다.
야, 소아야, 왜 자꾸 너 방송 소리가 들리냐, 근데.
저 잡아야 돼요.
에?
방송 소리가 들려, 니 마이크에서.
잡으러 가자.
아, 그거 그냥
아, 나 배를 못 써.
방탄형 목소리가 그 제 마이크에 들린 것 같은데요? 헤드셋인데 왜 그러지?
어우야.
아이고, 어,
아, 도망가는 것 봐라. 와, 저기 3명이나 있네. 나 총 없는데.
나 낙밖에 없어.
야, 다행히 자기장 밑에 빠지네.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총이 없는데 저기는 3명.
또 죽냐?
아, 진짜로 이거 안 되는데. 왜 이렇게 운이 없지?
<coughs> 나라도 살아야 돼.
원래는 여기 안 내리는데.
야, 1번아, 도망쳐. 대충 피 먹고.
네.
아, 도망쳤다.
포카, 거기 총 있으면 나도. 포카 그 총 있으면 나도.
알았어. 아, 베릴만 나와. 나 못 쓰는데 저거.
베릴 놔줘.
아, 여기 있어. 진짜 뭐 제일 못 쓰는 저기 베릴인데. 총도 안 나와.
지연은 어이없고. 이게, 이번 판은 진짜 막판이다.
네.
총이 안 좋아가지고.
망했네. 막판이 망했어. 튀어야 될 것 같은데? 우리 탐방 가볼까요?
탐방?
아니면 여기. 탐방은 안 내렸을 것 같아.
축구? 올림픽도 안 봤는데 축구?
응?
축구? 응?
아니, 아니.
전 다 안 봅니다.
안 봤어? 그럼 아시아 올림픽에 그거, 그 축구 뭐냐?
그건 봤어요.
그 뭐지?
저도 탐방 가도록 하겠습니다.
기억이 안
번호번호야.
네.
아, 야, 이제 한 번에, 야, 두 번씩 안 써진다. 오케이. 고쳐졌다.
나이스!
나이스!
언제부터 그랬어요?
모르겠어. 이씨. 자동적으로 또 풀렸네.
나이스 4.
아, 이거 무슨, 어? 내일도 이렇게 되면 어떡하나 걱정했더니. 댓글만 달면 언제든지 같이 할 수 있어, 번호번호야.
털리진 않은 것 같아. 보노보노.
번호번호 귀엽죠?
내가 알고 있는 보노보노는 왜 도라에몽이랑 싸우는 보노보노가 떠오르지?
그거 하면은 6배가 나와.
<clears throat> 동심이 파괴됐어.
그 라면
컵라면인가? 와, 여기도 총이 없네. 통이래.
큐비유 있다. 아, 드디어 큐비지.
아, 나 M16으로 써야 되는데. 진짜로 망했네. 이거 그진데, 우리?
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뭐,
북캠 일장이야, 니가? 오.
올
오,
땅인 듯.
구라 아니야?
짱이네. 참. 구라.
뭐라 했어요, 근데?
<laughs> 북캠 짱이랑 일장.
뭐라 했어? 그때 땅일 수도 있지. 왜 그래?
그럴 수도 있지, 그래. 이건 답 없다. 보급만 노린다.
아니, 보급 가지 마.
<laughs> 아까운데? 나쁘지 않아.
<clears throat>
그래, 맞춰놨다.
아, 그 해그야.
한참 전에 뿌렸어요.
야, 두 개씩 뜨기 이제 고쳐줬어.
와,
야, 요즘 저팔계 너, 어디 지금
뭐야.
활개치고 다니냐?
총 먹었다.
응?
이제 싸울 수 있다.
택시 타고 왔어요.
아니, 너 저팔계 너 요즘, 지금 어디에 지금 빠져들고 있는 거야?
택시?
뭔가 형 방송에 집중이 좀 부족한 것 같다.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빨리 솔직히 얘기해봐.
저 8개. 저 8개.
형이 다 이해해줄게. <laughs> 치킨 먹고 왔어?
아, 아, 맛있겠네. <clears throat>
알았어.
봐주세요.
치킨은 뭐, 봐줘야지.
그래도 아까 치킨 먹고 왔어요.
맞아. 우리도 아까 치킨 먹고 왔.
봐주긴 소아 네가 더 문제야. 너 지금 너 형한테 전에 거짓말했잖아.
맞아.
앞으로 자주 온다고 너 네 입으로 그랬었잖아.
맞아, 맞아, 맞아.
형은 다 형은 다 우리 소아가 이제 마음 잡고 이제 형 방송 많이 오겠구나.
그래놓고서는 씻고도 찾아본 적
형은 너를 믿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어때? 소아 너는 형을
배신.
많이,
배신했지. 남아 이런 중천금이요.
많이 바빴어요.
남자의 한마디 말은 금보다 더 귀한 법이거늘 막 형한테 거짓말을 해?
오우야.
<laughs>
많이, 많이 바빴습니다.
오우야. 바빴어요. 맞아요. 제가 곁에 있었어요.
아니,
요즘에 방학이라 가지고 일기도 쓰고,
아니,
음,
도서관도 가고.
아니.
맞아.
그래도 약속을 지키려고 왔었어야 됐어. 왜? 남자의 약속은 그만큼 중요한 법이니라. 형은 너한테 어때?
어차피 근데 방이라서.
약속에, 앞으로 사회생활 하면서 약속의 중요성에 대해서 지금 너한테 교육을 하는 거야. 그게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맞아, 맞아.
너를 사랑하는 마음에, 아니?
오늘 왜 왔는지 알아요?
아니, 말하지 마, 말하지 마.
왜냐면요. <laughs> 제가 유튜브 보고
아, 말하지 마.
나,
있고 찾고 있는데 <laughs>
어쩌다 걸렸구나?
구독한 사람의 거기 창이 있는데
응. 알았어, 알았어.
제가, 제가 맨날,
제 시간을 하고 있어서 들어왔는데
이게 지금, 이게 바로 지금 소아의 마음이야.
제 맨날 12시나,
너 만도 어여오고.
제가 열, 제, 제, 제가 원래 12시나 이럴 때 게임을 시작해가지고, 방탄브라더님 방송을 못 보고 영상만 챙겨보고 있습니다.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근데,
영상 너 챙겨보는 걸 본 적이 없는데.
아니야, 너 없었어.
<laughs> I can.
근데 그 편집 영상이 없어가지고 요즘에는 그냥 조금만 보다가 맙니다.
나 네이버 TV에 많이 올려주잖아, 30분짜리.
아, 그거를 보긴 봤어요.
지금 요즘 그러니까 이게 편집 하이라이트 같은 거는 하이라이트 같은 걸 올려야 되는데 그만큼 지금 형이 깔아놓은 게 없어. 하이라이트 배그 한 지가 또 많지가 않아서. 그래서 지금 네이버에 엄청 지금 깔아놓고 다음을 준비하고 있어.
1등 하신,
이번 판 하이라이트 만들어야겠네.
그래도 1등 하신 거 많이 올려놨지 않아요?
요즘 1등 좀 많이 했어.
아, 아까 매운 거 먹어서 속이 너무 안 좋다.
어, 뭐지? 여기 털린 데인데 이뚝이 있잖아. 그냥. 아, 이뚝 이거 부서진 거구나. 이뚝으로 바꿔.
저팔계 알지, 알지.
I can do it.
형은 그래. 형은 진짜 사람이 있건 없건, 야, 형이라고 지금 이렇게 사람이 없는데, 방송이 무조건 재밌겠냐? 하지만 어때? 너희 한 명이 보더라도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형은 힘들어도 하는 거야.
멋있는 남자.
이게 바로 약속의 중요성. 난 너희들한테
맞아, 소아야.
제가,
이 약속의 중요성을 알려주는 거다.
네. 제가 다음에, 그
아, 또 죽냐, 소아?
어이구.
돈의 미션 드릴게요!
아이고.
돈의 미션 드릴게요!
야, 야, 씨, 소아 또 죽었다.
아!
야.
지금 중앙이 파이난이야.
네. 방탄님, 제가 다음에 돈의 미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얘 오토바이 끌고.
네. 네, 킬당 5,000원입니다.
나 타라고? 아니야. 여기 조심히 가자.
킬당 5,000원? 너무 센데?
아, 킬당 3,000원입니다. 방탄 형은
아, 이거 드세요.
뭘 먹으라고? 아니, 나 4배 있어. 너 써, 6배.
기계.
야, 빨리 가자, 이제.
아,
파이난까지 가야 돼, 이제.
갑시다. 가이나? 가야 되네. 아이고야.
파이난이 지금 중앙이야.
그렇네요. 가야겠다.
응. 내가 볼 때, 특별하지 않으면 파이난 쪽에서 자기장 빠진다.
아우, 나 이거 왜 계속 쏘니?
아, 근데 형 지금 M4 먹어야 되는데 지금 벡터, 씨. 총 너무 마음에 안 들어.
저거 지금 총이 너무 마음에 안 들어요.
나도 그래.
아, 나 M4 별로 안 좋아하는데.
번호번호 네가 잘하면 북행 가줄게.
<coughs>
불행에 마땅한 놈 전혀.
이거 드세요.
감사합니다. 뭔가 있을 건 다 있는데 뭔가 부족한 느낌이야.
야, 1번아. 장기야.
장기.
아니, 1번아. 말을 안 해. 야, 조심해라, 조심.
쏜다.
네.
언덕에서 쏜, 아, 저 보인다. 20방향 언덕. 잘 쏘는데. 잘 쏘는 친구인데.
이제 많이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예.
째자. 반대쪽으로 째.
네, 일단 저 피만 조금만 그러면 바로 쬐게요.
싸우지 말고.
언덕에 있어서 쬐기가 애매한데.
언덕 반대쪽으로 째야지. 파이난으로 가야 돼, 우리. 형 이제 플래티넘이야. 요번만 잘 버팅기면.
오케이. 그럼 우리 만날 텐데. 저기 언덕 연결돼 있어서. <clears throat> 자기랑 진짜 파이난 쪽으로 계속 잡히겠다.
안 잡힐 수도 있어. 또 나중에 또 확 바뀔 수도 있는데.
그냥 중간이 제일 좋으니까 움직이기. <clears throat>
저쪽에 붙었어요. 제 방향에서 우방향.
도망쳐, 도망쳐, 계속.
아, 오케이. 앞에 나무에 붙었다. 나이스.
아, 마지막.
네.
제 4번님, 할 수 있어요.
몇 명이야?
아이씨.
쏘세요, 저요.
한 명이 있는데.
안쪽에도 한 명 있어요. 돌았어요. 돌았어요, 뒤에.
오케이. 어우, 무섭다.
아이고야, 씨.
아이고야.
소리 안 해. 빨리 도와줬어야
이게 미안.
아, 괜찮아.
되는데. 야, M4가 하나도 없냐?
템포 드릴까요?
아니, 괜찮아. 아, 있다, 있다. 나 M4 먹을래.
빨리 하고.
참 끼고. AR. 아, AR 별로 좋아하진 않은데. 보정기.
아, 어렵다.
우리 자기장 와요.
어.
야, 6배 무진장 많네.
안 씁니다, 600.
아, 스크스.
가야 돼요, 우리.
어.
5탄 좀 있으세요? 저 못 챙겨가지고 많이.
아, 일단 가자.
네네. 우와, 자기장 안 좋다.
아, 나, <gasps> 아, 완전 실수했다. 진통제를 많이 먹었어야 되는데, 구성을 많이 먹어놨어. 와, 씨.
아, <laughs>
장승현이 구독 고맙고. 네이버 TV도 구독 좀 해줘라. 방탄브라더.
네.
자주 와, 이제.
여기,
네.
이거 좀 빨고.
그래, 그래. 어.
뭐 앞에 사람을 본 것 같은 기분 탓인가?
너 진통제 몇 개 먹었냐? 포카야?
저 한 개요.
아, 그것밖에 안 먹었어. 진통제가 그렇게 많았는데?
아니, 가방이 꽉 차가지고 아무것도 안 나는데.
아, 씨. 아, 구상 두 개만 남겨놓고 씨, 다 버렸었어야 되는데 몰랐어. 아, 씨.
하... 이따 필요하면 드릴게요. 여기 에너지 드링크라 했는데.
아니야, 나도 있어, 두 개.
네.
너 구상 몇 개 있어?
구상은 5개요.
어. 야, 씨. 어,
화이팅 하세요. 저는 관전하고 있겠습니다.
야, 요쪽으로 빠지자.
내 옷 너무 확 튀는데?
저쪽 옆에, 2번 핀 옆에 가자.
<clears throat> 네. 그럼 건너야 되죠.
저기, 근데 그 옆에가 집인가?
아마도. 여기 건너는 거 연막 뿌리고 갈까요?
아니, 그냥 가.
네.
아, 화이팅 하렴.
여기, 근데 여기에 20명이나 있다니. 저쪽에서 있겠다, 이쪽에서. 파이난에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아, 쏜다, 씨.
쏜다.
걸렸다, 걸렸다.
우리의 왼쪽쯤인데? 저 갈게요, 저도.
응.
저기서 많이 죽었다. 끝부분.
내려온다.
뛴다. 쏠까요? 한 명 가만히 있는데?
싸.
네. 아이고, 풀 때문에 안 보여.
어? 맞어, 씨.
아이고.
저쪽에 좀 많아.
자기장, 제발. 와우. 자, 좋다, 자기장. 이대로만 가면 되는데. 2명.
야, 발자국 소리 좀 적당히 내라. 신발 벗고.
네. <clears throat> 신발 벗은 거예요.
어.
가면 돼.
신발 안 벗었구만. 뭘 신발을 벗어, 씨.
아, 이게 세트여서 어쩔 수 없이 입혀진 거.
<clears throat> 어.
야, 발자국 소리 좀 적당히 내라. 야, 이거 뭔 소리야. 신발 벗고.
<clears throat>
매일은 안 되고, 자주 할 수 있지.
뒤에다.
근데 매일, 어차피 네가 매일 안 와?
저 있다! 방향. 아. 카우팔인데? 오우야. 딴 데서 쏜다.
치료해, 치료.
내 뚝배기 다 날라갔다.
온다. 조용히 해봐. 수류탄 있냐, 너?
있어요. 좀 드릴까요? 좀 많은데.
좀 줘.
어? 발소리.
반대쪽으로 빠지고. 야, 양쪽에서 지켜.
담벼락에 있어.
밑에 있는 것 같아.
자기장 너무 좋은데? 어, 저기 있다. 50방향. 바위 뒤에. 저거 65에 그 자기장 끝에 걸친 바위.
아, 지금,
저기 한 명 있어요. 저 와야 되는데. 올 때 때리면 되겠다.
수류탄 근데 몇 개 있어, 너?
저 지금 3개요.
하나만 더 줘.
네네.
앉아, 앉아. 온다, 온다.
저기 앞에 35 나무에도 있어요, 한 명. 쪽으로 오는데? 한 명? 한 명, 이 방향 나무까지 한 명 붙었고.
수류탄 들어왔네. 싸운다. 앞에 담벼락 붙었어요, 한 명.
어. 담벼락보다 계단 올라오는 애들 조심해야 돼.
없는데. 여기 온다, 이쪽. 발소리 들리죠?
이제 온다, 이쪽으로. 올라왔어.
마지막 도핑 한번 하고.
3명. 2명.
4명, 2명 남았다.
1층에 있는 것 같아요.
응.
네네. 지금 1층에 있어요.
조용히 봐.
이쪽으로 오는데? 그쪽 보세요. 전 이쪽 볼게요. 아래, 아래! 아래 있네.
어. 야, 나 왔다. 계단 온다.
이쪽, 이쪽.
싸! 이쪽 왔어! 들어왔어!
어디 있어요? 저기 집 안에?
어. 2층, 2층.
반대편으로 넘어와요. 그쪽 문.
한 명 킬. 마지막, 한 명.
계속 싸, 싸, 싸. 계단 올라오는 거 보고. 수류탄. 하나 더 던져.
저 마지막, 이거 없어요, 이제.
한 명이 창 밖으로 넘어와서 1층 쪽으로 내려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저기 아까 한 명.
아니야, 아니야. 내려가다 죽어.
우리 이거 가야 되는데? 마지막 자기장이라.
아, 저기 문에 있다.
저기 바로 아래 있다. 바로 아래 있어.
그냥.
그냥 창으로 내려가서.
같이 내려가. 같이. 같이. 내가 내려갈 테니까 같이 와.
네.
내가 쏜다.
네.
오케이, 킬.
나이스!
어.
나이스!
오케이, 잘했어.
네.
치킨.
수고하셨습니다.
어, 수고했다.
아.
형이 자기장 위치.